이십. 밤하늘을 올려다보고 후아하고 숨을 토해냈다. 완벽한 보름달이라고 할 수는 없었다. 왼편 귀퉁이에 구름이 살짝 걸렸기 때문이다. 백 점 만점에 팔십오 점 정도일까? 하긴 애초에 오늘 밤에 완전한 보름달을 기대하는 건 잘못이다. 음력 십오 일은 내일 밤인 것이다. 레이토는 종무소 앞의 의자에 앉아 경내의 컴컴한 입구 쪽을 지켜보았다. 밖에서 기다리기에는 추운 계절이다. 다른 때 같으면 종무소 안에 들어가 대기했을 것이다. 기념을 하러 온 사람은 녹나무 파수꾼이 눈에 띄지 않을 경우에는 신전 쪽의 방울을 울리면 된다. 사지 도시아키를 처음 만났을 때도 그랬다. 하지만 오늘 밤은 종무소 안에서 기다릴 수 없었다. 사지가 방울을 울리러 가기가 번거로워서 직접 종무소 문을 열고 들여다볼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오늘 밤만은 그에게 종무소 안을 보여줄 수 없다. 잠시 지나자 손전등 불빛이 신사 입구 도리 근처에서 보였다. 천천히 이쪽으로 다가올수록 사람 모습도 차츰 확인할 수 있었다. 점퍼에 머플러, 게다가 니트모자까지 둘러쓴 사지 도시아키가 레이토가 앉아 있는 곳까지 걸어왔다. 손에는 가방을 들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라고 레이토는 인사를 건넸다. 오늘 밤은 꽤 춥네. 사지가 말했다. 핫팩을 넣고 왔어. 네, 잘 하셨습니다. 사지님은, 사지님, 시간은 항상 하시던 대로 괜찮으시겠습니까? 음, 그렇게 해줘. 평소대로 레이토는 밀초가 든 종이봉투를 건넸다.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밤길에 발밑 조심해서 잘 다녀오십시오. 사지님의 염원이 녹나무에 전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사지는 종이봉투를 받아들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덤불숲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레이토는 스마트폰으로 시간을 확인했다. 시각을 확인했다. 오후 열 시 오 분이다. 사지의 모습이 어둠 속으로 사라진 것을 확인하고 레이토는 종무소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방금 사지씨가 녹나무 쪽으로 갔어. 테이블 옆에 앉아 코코아를 마시던 유미가 그럼 가봐야지 라면서 머그컵을 내려놓고 자리에서 일어섰다. 잠깐 기다렸다가 가는 게 좋아. 급하게 녹나무 옆에 접근했다가 혹시라도 사지씨에게 들키면 큰일이니까. 괜찮아. 어물어물하다가 중요한 부분을 놓치면 안 되잖아. 초조해하는 건 금물이라니까. 레이토가 오른쪽 손바닥을 펼쳤다. 오 분, 앞으로 오 분만 기다리자. 일단 사지씨는 두 시간이나 그 안에 있을 거잖아. 유미는 불만스러운 표정이었지만 고개를 끄덕이고 다시 자리에 앉았다. 안달복달하다가 이를 그르치고 싶지 않은 것이, 않은 건 그녀 역시 마찬가지일 터였다. 사실 지금부터 하려는 일은 어떤 의미에서는 범죄 행위인 것이다. 유미는 곁에 놓인 가방에서 검은 전자기기를 꺼냈다. 이어폰을 귀에 꽂고 스위치를 켰다. 레버를 이리저리 조정하고 있었지만 그 얼굴이 뭔가 마뜩지, 마뜩치 않았다. 어때? 라고 레이토가 물었다. 유미는 고개를 젓고 이어폰을 빼냈다. 안 돼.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들려. 레이토는 저도 모르게 혀를 찼다. 역시 그쪽까지 가는 수밖에 없나? 유미는 말없이 기기를 가방에 다시 넣기 시작했다. 오늘 그녀가 이곳에 온 것은 이번이 두 번째다. 저녁 나절에도 도청기의 예행 연습을 하려고 미리 다녀갔던 것이다. 도청을 한다고 해도 녹음기 같은 것을 녹나무 안에 숨겨두는 정도일 거라고 상상했는데 유미가 준비해온 도구는 훨씬 더 본격적이었다. 도청 발신기, 수신장치, 녹음기까지 무려 세 가지 기기를 들고 온 것이다. 즉 도, 도청 내용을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고 나아가 녹음까지 할 수 있다. 녹음기 하나로는 제대로 녹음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없어. 나중에 재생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들리면 완전 헛수고잖아. 고생고생해서 설치하는 건데 본격적으로 해야지. 유미에 의하면 기기는 렌털 제품이고 비용은 하루에 육천 엔 남짓이다. 오늘 작업 결과에 따라서는 내일도 해야 할지 모른다고 했으니까 이를테면 일만 이천 엔이다. 아닌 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뛰어들 작정인 모양이다. 오 분 됐어. 유미가 자리에서 일어나 거무스레한 색깔의 두툼한 재킷을 걸쳤다. 둘이서 종나무를 나와 녹나무 입구로 향했다. 걸음을 옮기면서 레이토는 복잡한 심경이었다. 녹나무 파수꾼이 이런 짓을 해서 좋을 리 없다. 갈등은 있었지만 역시 호기심을 억누를 수 없는 것도 사실이었다. 입구에서 덤불숲 안으로 발을 들였다. 신중하게 십 미터쯤 나아간 곳에서 멈춰섰다. 발밑에 동그랗게 묶은 로프가 떨어져 있었다. 미리 준비해둔 표시였다. 저녁 때 도청 발신기를 녹나무에 설치하고 시험해보니 예상보다 수신 가능 범위가 좁다는 게 밝혀졌던 것이다. 설명서에는 백 미터까지 가능하다고 나와있지만 사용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는 건 이쪽, 이런 쪽의 기계에서는 거의 상식이다. 여기저기서 시험해보고 마침내 찾아간 최적의 장소가 이곳이어서 표시를 남겨두었다.
레이토가 손전등으로 비춰주는 가운데 유미는 가방에서 수신장치와 녹음기를 꺼냈다. 둘 다 어댑터에 연결되어 있다. 그녀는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이어폰을 귀에 꽂고 기기를 조정하기 시작했다. 곧바로 그녀의 표정이 바뀌었다. 의아한 듯 미간을 좁히고 있었다. "왜 그래?" 라고 레이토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유미는 이어폰을 빼내 말없이 레이토에게 내밀었다. 레이토는 그것을 자신의 귀에 꽂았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고 생각한 순간 뭔가 귀에 들어오는 것이 있었다. 흠칫해서 유미와 얼굴을 보았다. 이어폰을 빼면서 "지난번 그 콧노래야." 라고 말했다. "그렇지? 역시." 유미는 이어폰의 잭을 기기에서 뽑아냈다. 흠 흐응 흐응 흠 흐응. 내장된 스피커를 통해 들려온 것은 지난번에 몰래 들여다봤을 때 들었던 그 콧노래가 틀림없었다. 그때보다 약간 음정이 안정된 것처럼 느껴졌다. "대체 뭐야?" 라고 유미가 중얼거렸다. 레이토는 대답할 도리가 없어서 "글쎄 말이야." 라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이윽고 콧노래를 멈추고 아무 소, 소리도 들려오지 않았다. 발신기가 고장난 게 아니라 사지씨가, 사지가 입을 다문 것이리라. 귀를 기울이자 희미하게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났다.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고 있는 걸까? 침묵은 계속 이어졌다. 아무래도 콧노래 말고는 사지가 소리를 낼 일은 없는 모양이다. 이 도청 작전은 별다른 수확도 없이 끝날 것 같다. 레이토가 그렇게 생각했을 때였다. 느닷없이 스피커에서 피아노 연주 소리가 들려왔다. 레이토는 놀라서 유미를 보았다. 그녀도 아련한 기색으로 눈이 휘둥그레져 있었다. "뭐지 이건?" 레이토가 말하자 유미가 쉿 하고 검지를 입에 댔다. 최대한 집중하려는 듯 눈을 감고 있었다. 이윽고, 이윽고 눈을 뜬 그녀가 말했다. "이거 아까 그 콧노래야." "뭐?" "아버지의 콧노래와 멜로디가 똑같잖아." 레이토도 귀를 기울이며 조금 전의 콧노래를 머릿속에 떠올렸다. "진짜네. 사지씨는 이곳, 이 곡을 콧노래로 부른 거였어." 피아노 소리가 사라지고 사방이 조용히 가라앉았다. 레이토는 유미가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려고 입을 열었다. 하지만 다시금 흠, 흥, 흥 하고 스피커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조금 전의 멜로디와는 달랐다. 억양이 별로 없고 음이 낮다. 레이토가 그 점을 지적했다. "이거 아까 그 피아노 곡의 베이스 부분 아닌가?" 유미가 말했다. "베이스라니? 피아노는 두 손으로 치잖아. 쉽게 말하면 왼손으로 치는 파트야.
곡의 낮은 음만을 잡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렇구나. 근데 왜 사지씨가 그런 걸 하고 있지? 유미는 입을 다문 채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갸웃거렸다. 그 뒤에도 비슷한 일이 이어졌다. 사지의 콧노래, 침묵, 피아노 연주 소리, 정적, 콧노래, 침묵, 피아노 소리, 정적. 그런 식으로 되풀이되는 것이다. 무슨 영문인지 알 수가 없었다. 이윽고 아무 소리도 안 나는 시간이 길어졌다. 스마트폰 시각으로 확인해 봤지만 아직 조금 시간이 있었다. 사지는 뭘 하고 있는 걸까? 유미와 둘이서 수신장치의 스피커를 노려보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시야 끝에서 빛이 움직였다. 그쪽으로 시선을 돌렸다가 레이토는 가슴이 덜컹했다. 손전등을 든 사지가 걸어오는 참이었다. 큰일 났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이쪽도 손전등 스위치를 켜둔 채였던 것이다. 서둘러 꺼봤지만 사지씨가 눈치채지 못할 리 없었다. 어엇하는 소리를 냈다. 나오이씨? 그런 데서 뭐하고 있어? 레이토는 부스스 몸을 일으켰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잠깐 순찰을. 말을 하면서 이건 좋은 핑계가 아니다. 속아줄 리 없다라고 생각했다. 유미는 뒤에서 몸을 잔뜩 웅크리고 있는 것 같았다. 사지는 미심쩍은 기색으로 다가와 자신의 손전등 불빛을 레이토 등 뒤로 향했다. 뒤에 누가 있는데 왜 숨어 있어? 레이토는 고개를 돌려 유미를 내려보았다. 체념한 듯 그녀가 얼굴을 들었다. 유미? 당연히 사지는 깜짝 놀란 소리로 물었다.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왜 이런 곳에 와 있어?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얼굴빛이 획 변한 채 유미와 레이토에게 번갈아 손전등 불빛을 비췄다. 죄송합니다. 실은 사정이 좀 있어서. 레이토는 어물어물 말끝을 흐렸다. 무슨 사정? 기념하는 동안에는 다른 사람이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안 된다고 알고 있어. 그런데 왜 딸아이가 여기 와 있지? 사지의 목소리가 거칠어졌다. 아빠 큰소리 내지 마. 내가 이 사람한테 부탁한 거니까. 무슨 부탁을 했는데? 그보다 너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사지는 금세라도 침을 튀기며 고함을 칠 기세였다. 큰소리 내지 말라니까. 내가 설명할게. 그렇게 말하고 유미는 몸을 일으켰다. 그때였다. 유미가 들고 있던 기기 중 하나가 바닥에 떨어졌다. 수신 장치 쪽에 연결된 녹음기였다. 어둠 속에서도 알아본 것은 그 다음 순간에 녹음기가 소리를 재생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 피아노 연주 소리다. 어둠 속에서 세 사람이 우뚝 서 있는 가운데 엄숙하게 음악이 흘러나왔다. 유미가 당황해서 얼른 주워들고 스위치를 껐다. 레이토는 머뭇머뭇 사지 속을 보았다. 그는 망연한 기색이었다. 어떻게 된 거냐고 사지가 말했다. 어떻게 내가 그 연주곡을 갖고 있지? 언제 녹음했어? 인터넷이야. 인터넷 동영상 사이트에서 좋은 노래인 것 같아서. 거짓말. 사지가 날카롭게 내뱉었다. 그럴 리 없어. 그 연주곡을 갖고 있는 건 한두 명뿐이야. 솔직히 말해봐. 어떻게 입수했지? 추궁하는 사이에 의문의 답을 찾아냈는지 흠칫 놀란 얼굴이 되었다. 혹시 지금 방금 전에 내가 녹나무 안에서 틀어놓은 걸 몰래 녹음했어? 어휴, 그런 거네. 사지는 분노에 찬 얼굴을 레이토에게 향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이런 짓을 해도 되나? 그러고도 당신이 녹나무 파수꾼이야? 이 사람을 나무라지 마. 유미가 레이토 앞으로 나섰다. 말했잖아, 내가 부탁했다고. 억지를 써서 부탁했단 말이야. 대체 왜? 똑똑히 설명해봐. 그건 내가 할 말이야. 아빠야말로 똑똑히 설명해봐. 뭐야? 유미는 스마트폰을 꺼내 재빨리 터치한 뒤 화면을 아버지 쪽으로 내밀었다. 이 여자 누구야? 아빠 몰래 몰래 뭐하고 다녀? 바람을 피워? 이 여자하고? 그런 거야? 그 즉시 사지의 표정이 돌변했다. 험상궂은 표정은, 사, 표정은 사라지고 눈이 허우적거리기 시작했다. 그, 그건 너하고는 관계없는 일이야. 어떻게 관계가 없어? 그럴 수는 없어. 난 아빠 딸이야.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는 여자와 몰래몰래 만나는 것을 다 아는데 어떻게 모르는 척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래저래 사정이 있다니까. 사지는, 사지는 숨을 헐떡이듯이 말했다. 완전히 입장이 뒤바뀌었다. 그 사정이라는 걸 얘기해봐. 안 그러면 그 이 여자에 대한 거 엄마한테 말해버릴 거야. 글쎄 그 여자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럼 대체 뭔데? 왜 정기적으로 만나느냐고. 시부야 같은 데서. 사지가 어리둥절한 듯 눈이 둥그레졌다. 그런 것까지 알고 있는가 하고 놀란 것이리라. 설명을 해도 너는 이해를 못할 거야. 사지가 답답한 듯이 말했다. 그 사정이 너무 복잡해서 그래. 게다가 유미 너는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관련된 일이야. 그거 혹시 큰아버지 얘기야? 유미의 말에 사지는 더욱더 놀란 기색이었다. 내가 어떻게 형님을... 여기저기 알아봤습니다. 둘이서. 이번에는 레이토가 말했다. 라이몬에도 갔었어요. 사지씨, 녹나무 안에서 기념하시는 동안에 형님이 보낸 메시지를 받으려고 하신 것이지요?
사지는 망연한 기색으로 입을 꾹 다물었지만 점차 그 표정에서 험사, 험악한 기운이 사라지는 것 같았다. 방금 전까지 씩씩거리던 어깨에서 스르륵 힘이 빠져나가는 것도 느껴졌다. 메시지 같은 건 같은 단순한 것이 아니야. 하지만 뭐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 말투가 온화해졌다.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기념회에 대해서는 저도 차츰 알아가는 중입니다. 유미 씨에게도 설명을 했고요. 사지 씨가 해주시는 얘기를 황당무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 사지는 시선을 바닥에 떨구고 한참 생각에 잠겼다. 이윽고 작게 한숨을 내쉰 뒤 얼굴을 들었다. 모두 다 얘기하려면 꽤 길어질 텐데. 괜찮아 라고 유미가 말했다. 아침까지 시간은 넉넉해. 사지 기쿠오 씨도 틀림없이 그러는 게 좋다고 해주실 거예요. 레이토의 말을 듣고 사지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랬으면 좋겠다만. 종무소로 돌아오자 레이토는 호지차를 내려 두 사람에게 권했다. 추위에 고받은 두 손을 녹이듯이 찻잔을 감싸들고 사지는 그나저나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하나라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처음부터라고 말한 것은 유미였다. 나는 큰아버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 얘기부터 해주면 좋겠어. 형님 얘기부터? 사지는 난감하다는 얼굴로 차를 후루룩 마시고 후 숨을 토해냈다. 하긴 그 얘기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겠다. 그렇게 사지는 천천히 얘기, 이야기를 시작했다.